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허리뼈의 통증에 관련해서 어, 허리뼈 움직임에서 통증을 발생시키는 잠재적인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어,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허리뼈 통증 같은 경우 허리뼈 그 자체에 다섯 개의 분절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어, 고관절이나 흉추에서 연관되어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어, 우선 기본적인 허리뼈 움직임의 메커니즘과 muscle action, 그리고 어, 움직임을 어떻게 검사하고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 기본적인 해부학부터 알아보게 되면 어, 우리 허리뼈는 어, 머리와 몸통 그리고 어, upper extremity, 그러니까 상지를 지탱하기 위해서 어, 추체 자체가 어, 흉추나 경추에 비해서 큰, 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추나 흉추에 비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체중 지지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크고 납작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그리고 한 무게는 경추의 약 두 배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pedicle과 lamina가 아주 짧고 뭉툭한 그런 어, 특징적인 해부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acet joint가 거의 이제 수직에 가깝게 이렇게 딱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러면 수직이기 때문에 flexion과 extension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뼈에서 특징적인 어, 구조 중에 하나가 여기 상관절 돌기 위쪽에 보면 여기에 mammillary process라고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곳에 이제 multifidus muscle이 이렇게 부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뼈의 어떤 접경 부위에 있는 특징적인 구조들을 나타낸 것인데요. 어, 뭐 티피와 에스피가 있겠죠. 그리고 facet joint, 그리고 interbody joint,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티피와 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은 이제 우리가 척추에서 움직임이 일어날 때 지렛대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주변에 부착되어 있는 수많은 인대와 근육들의 어, 역학적인 이득을 제공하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골단관절, 그러니까 어, facet joint겠죠. Facet joint는 그 각도에 따라서 척추의 움직임이 편하게 일어나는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에 어, 움직임을 안내한다, 움직임의 가이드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티피와 에스피는 지렛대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facet joint는 가이드 역할을 한다, 움직임의 가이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추체간 관절, interbody 혹은 intervertebral joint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Interbody joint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이제 어, 그 사이에 디스크라는 특징적인 어, 구조가 존재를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제 부하를 분산한다. 예, 같은 이야기죠. 부하 분산, 그리고 안정성 제공, 그리고 이제 공간장치, 척추골 골간의 공간장치로서 어, 존재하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척추에 어, 허리뼈에 있는 인대들을 나타낸 그림인데요. 앞쪽에 보시면, 전면에 보시면 이게 anterior longitudinal ligament, 전종 인대죠. Anterior longitudinal ligament가 이렇게 척추의 전면을 대부분 이렇게 덮고 있는 형태로 존재를 하고 있고, 어, 이 인대의 기능은 과신전, 그러니까 어, 과도하게 extension 되는 거, 아, extension 되는, 앞에 있으니까 extension 되는 것을 방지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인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이는 것이 posterior longitudinal ligament, 후종 인대라는 것이 존재를 하죠. 이제 뒤쪽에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flexion이 되는 것을 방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후종인대가 이렇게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어, 디스크가 빠져나올 때 이쪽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후종인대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센터 쪽으로는 빠져나오지 못하고 후외측으로 이렇게 디스크가 빠져나오는 것이 이제 후종인대와 관련된 이러한 구조 때문이다라는 것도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극상인대, 극간인대, 황인대 이런 것들이 뒤에 존재를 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과도하게 flexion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그러한 구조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횡돌기와 횡돌기 사이에 intervertebral ligament라 해가지고 이렇게 또 인대가 존재하는데, 이 존재는 구조상으로 lateral bending, lateral bending을 제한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정도 이렇게 앞뒤 옆으로 인대들이 구성이 되어서 척추의 안정성을 제공한다라는 거 이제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특징적인 구조가 이제 척추에는 이제 디스크라는 것이 존재를 하죠. 어, 우리 몸에 디스크가 존재하는 곳이 세 군데가 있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로 TM joint, 그리고 견갑대 할 때 했던 거 여기에 AC joint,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interbody joint, 척추의 interbody joint에 어, 이러한 디스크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척추에 존재하는 디스크를 이렇게 구조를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안쪽에 여기 보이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어, nucleus pulposus, 수핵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이 nucleus pulposus는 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수분으로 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주 기능은 충격을 흡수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밖에 있는 섬유륜이라고 하죠. annulus fiber라고 하는데 이 annulus fiber 같은 경우에는 어, 콜라겐 fiber로 구성이 되어서 굉장히 단단한 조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구조를 잘 보시면 이렇게 한 번은 이런 형태, 한 번은 이런 형태 이렇게 지그재그로 크로스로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단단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어, 이 annulus fiber, annulus fiber의 어, 기능은 우선은 이 수핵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했으니까 어, 어떤 구조적으로 잡아주지 못한다면 다 흘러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물리적으로 어, nucleus pulposus를 고정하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압력이 이렇게 탁 내려왔을 때 옆으로 퍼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이 수핵이 이게 뭡니까? 섬유륜, 어, annulus fiber가 이렇게 딱 버텨주면서 이 안쪽에 압력을 상승시키게 되겠죠. 이렇게 압력을 상승시키면 이런 형태로 충격이 이렇게 분산되는 두 가지의 작용이 합쳐져서 그 충격 흡수라는 그러한 기능을 하게 되겠죠. 그러한 어, 상호 보완적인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이게 이제 찢어져서 수핵이 이렇게 탈출되는 것이 에이치엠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